안녕하세요. 네, DILE 포스트휴먼 e-아카이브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강의 주제는 디지털 사회와 소통하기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보시면 어, 디지털 사회란 어떤 사회인지, 그리고 어, 디지털 사회의 어떤 특성, 그리고 디지털 사회의 어떤 그런 문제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디지털 사회의 어떤 소통 방식이 어떤 건지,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어떤 핵심 역량이 어떤 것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째 보시면 디지털 사회란 어떤 사회인가? 네, 살펴볼게요. 네, 디지털 사회는 디지털 문화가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우리가 어, 일상생활에서 늘 그죠 디지털 사용을 하고 있다. 어, 그러한 사회를 우리가 디지털 사회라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그럼 이러한 디지털 사회의 특성은 어떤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째 보시면 에스엔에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온라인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익명성. 그죠? 모릅니다. 서로. 그죠? 자, 그리고요. 예, 여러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네, 또요. 예, 연결사회. 모든 그죠? 뭐 정보들이 다 거의 다 연결되어 있고 사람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유튜브가 대표적인 부분이 있다. 그죠? 예, 그리고 어, 댓글. 예, 그 다음 또요. 네, 에이아이 윤리. 예, 그리고 어, 해시태그, 그리고 사회 참여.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디지털 어떤 특성을 우리가 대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떤 특성 하에서 우리가 그죠? 어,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문제점도 있겠죠. 그죠? 자, 어떤 게 있냐면 첫째 보시면 네, 개인 취향을 수집을 하고 있다. 아마 여러분들이 그죠? 인터넷에 보시면 뭐 그 사람의 어떤 그런 뭐 취미라든지 관심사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수집이 아마 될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취향의 어떤 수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어, 사생활이 기록이 되고 있다. 어, 여러분들 그죠? 인스타를 한다. 그럼 인스타에 여러분 밥 먹은 거, 그죠? 뭐 커피숍에 간 거, 뭐 여러분들 한 거 전부 다, 다 기록이 되고 있다. 그죠? 자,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잊힐 뭐 권리가 있다. 여러분들 사람들한테 그죠? 네, 그리고 어, 신상이 틀릴 수도 있다. 어, 우리가 그죠? 그래서 개인정보에 관련된 어떤 그런 부분들이 그죠? 요즘 많이 중요시되고 있다. 그죠? 네, 그리고요. 예, 오보. 그리고 네, 허위 정보 이런 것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가짜 뉴스, 그리고 초상권도 많이 침해가 일어납니다. 예, 또요.
네, 사람들 사이 어떤 생각을 누군가가 조종할 수도 있다. 그리고 네, 끼리끼리 교류가 일어나는 어떤 그런 것도 문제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때요? 네, 소외 현상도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디지털 사회의 어떤 그런 문제점으로도 우리가 그죠? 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하고 있을까? 어, 여러분 스물네 시간 소통하고 있다. 무엇하고? 네, 휴대폰하고. 뭐, 그죠? 거의 여러분들이 뭐 잘 때, 아침 일어났을 때 아마 휴대폰하고, 그죠? 제일 먼저 아마 이렇게, 어, 이렇게 시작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에스엔에스로 그죠? 하고, 그리고 어, 소비 문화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거기다 우리가 그죠? 어, 휴대폰을 통해서 어, 물건을 구매하고 우리가 사람들한테 메일도 보내고 하는 어떤 그런 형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좋아요. 예. 그 다음 팔로우도 하고, 그죠? 그 다음 구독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어떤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런 에스엔에스나 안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그죠? 어, 사람들에 대해서 지시를 하는 어떤 그런 형태로 우리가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댓글로 소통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죠? 자, 그래서 디지털 사회에서는 이런 형태로서 우리가 어때요? 어, 소통 방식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 그럼 이러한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는지, 어, 그죠? 어, 중요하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는 수많은 정보가, 그죠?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바른 정보를 우리가 선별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예, 디지털 literacy 역량이 필요하다. 어, literacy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문해 능력입니다. 네, 자, 그래서 특히 디지털에서 어떤 literacy라는 것은 어, 우리가 아이씨티 기기를 그러니까 작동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어때? 디지털 정보를 찾고 평가하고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디지털 세계에서 우리가 이제 올바른 시민으로 생활하는 데 필요한 어떤 역량이 바로 뭐냐면 디지털 literacy 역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필요한 게 바로 뭐냐면 시민성 역량입니다. 아무래도 디지털 어떤 그런 기술, 그죠? 뭐 사용 또는 디지털 도구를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사용하고 관련되어서 책임 있는 어떤 행동도 필요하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이버 공간에서 시민으로서 필요한 어떤 그런 지식, 기능, 뭐 참여, 관용, 뭐 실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그죠? 꼭 갖춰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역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단순한 어떤 그런 기능을 넘어서서 어, 삶과 연관된 어떤 총체적 역량을 어, 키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교육으로 어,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것으로 해서 오늘 그죠? 어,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